안녕하세요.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오픈한 포모스트입니다. 우선 저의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채널들이 보여드릴 영상들은 운동화들을 소개 그리고 분해봄으로써 그 신발들이 가지고 있는 역사, 스토리부터 스펙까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준비한 제품은 NIKE KD12 홈 컬러 모델로 2020년도 발매 제품이며 자세한 정보는 자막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발은 가로로, 오른발은 세로로 분해할 거고요. 분해 과정과 설명, 그리고 정리하는 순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소개 먼저 한 후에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샷입니다. KD13의 박스이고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케빈 듀란트 넘버 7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케빈 듀란트의 백 넘버는 35번이었죠. 이번에 브루클린 네츠로 이적하면서 백 넘버 7번을 바꿨습니다. 나이키 swoosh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준비한 사이즈는 US10 280 사이즈입니다. 그럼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두 번의 NBA 챔피언, 그리고 그 두 번의 파이널 MVP, back-to-back 수상을 했었죠. 브루클린 네츠 포워드 케빈 듀란트의 13번째 시그네이처이자 2019-2020 시즌 슈즈인 KD13 모델로, 전작 KD12는 전장 줌에어의 뒤축 줌에어, 뒤축 이중 줌에어의 풍부한 스펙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던 제품이었고요. 이번 KD13은 전장 줌에어의 압축 이중 줌에어로서 이 또한 풍부한 쿠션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 시즌 플레이오프 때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인해 이번 2019-2020 시즌에는 듀란트가 직접 신고 뛰는 모습은 볼 수 없었으나 KD12에 이어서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받고 있는 제품으로, 홈 컬러인 이 제품은 브루클린 네츠의 네츠를 연상시키는 바디의 격자무늬 모양과 베드스터이 유니폼에 쓰이는 멀티컬러가 outsole로 이루어져 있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어나 오징어 빨판을 연상시키는 작은 원들로 이루어진 이 outsole은 이미 조던 Why Not 02나 PG3, PG4에 비슷하게 쓰여 있어서 이미 뛰어난 접지력을 검증받은 무늬로 KD13도 뛰어난 접지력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바디 보시면 커다란 swoosh와 덩크하이를 연상시키는 이런 old school 클래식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농구화와 일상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려는 의도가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그럼 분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왼발은 가로로 분해를 할 건데요. 가로 바디를 분해해서 바디 보여드리고 또 인솔과 텍스처 그리고 에어의 분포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해하는 과정은 조금 지루한 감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 배송 영상으로 돌릴 거기 때문에요. 설명은 하지 않고요. 어느 정도 결과물이 나온 다음에 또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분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디 분해가 끝났습니다. 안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요. 안에 피팅을 도와주게 안감이 더 덧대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툼한 발목 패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발목 패드 두께는 세로 분리 영상을 찍은 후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솔을 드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솔을 드러내면요. 케빈 두란트 넘버 7 에어 줌, full length Zoom Air, forefoot Air Zoom 쓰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KD13의 특이한 점은 인솔 밑에 텍스처가 없이 바로 에어로 이루어져 있고요. 텍스처가 보통 재봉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에어 유닛에 재봉이 되어 있습니다.
재봉선을 제거해서 에어 전장 줌에어를 꺼내서 압축 줌에어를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거 제거를 해보고 드러내려고 하니까 접착 본드칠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어솔이 드러나질 못해서요. 오른발을 가지고 세로 분리를 해서 압축 에어와 모양과 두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로 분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발 가지고 세로 분리해 보겠습니다. 세로 분리는 먼저 바디, 그리고 중창, outsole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할 거고요. 분해한 후에 단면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로 분해가 모두 끝났습니다. 일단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장 줌에어는 거의 100% 중창 길이와 같은 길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압축 줌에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중창은 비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량화를 위해서 좀 더 신경 쓴 모습이고요. 중창은 파일론입니다. 대략 에어의 두께는 7mm이고요. 압축도 7mm입니다. 7mm 줌에어를 사용하였고요. 중창은 뒤축은 약 1.7cm outsole 포함입니다. 그리고 압축은 약 1cm 정도가 되고요. 두툼한 발목 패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혀 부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발목 패드 같은 경우는 약 2cm 정도 두께의 발목 패드고요. 혀 부분은 망사와 스펀지 소재 그리고 패브릭 3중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준비한 KD13 홈 컬러를 가지고 가로, 세로로 분해해 보았습니다. 아까 가로 분해 영상에서 압축 줌에어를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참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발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보여드릴 수 있을까 이것저것 고민을 해봤는데요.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전장 줌에어가 싹 드러나면 압축 줌에어가 딱 보여주면 그게 가장 깔끔하고 좋은 방법이긴 한데요. 전장 줌에어, 압축 줌에어, 그리고 중창이 몰딩과 본드 처리로 되어 있어서 물리력이나 드라이로 녹이거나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중창을 조금 더 분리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모양이 나왔죠. 그리고 이 중창을 가지고 가로로 또 절개를 해서 압축 줌에어 모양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압축 줌에어 모양은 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압축 줌에어 크기를 보시면 카이리 6나 조던 34에 쓰여진 줌 터보 유닛과 거의 맞먹는 크기의 에어 유닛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KD13 outsole에 이렇게 압축의 줌에어가 있다라는 그 모양보다는 조금 더 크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분해해 봄으로써 뭔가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 저는 참 이런 게 좋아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직은 분해도 그렇고 설명도 그렇고 조금은 어색합니다. 하지만 점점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제 분해 업로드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분해 영상은 나이키 에어 조던 1입니다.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